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호아재 TV입니다. 오늘은 25년 10월 31일입니다. 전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와 영업용 화물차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첫 번째 전국 구대의 도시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 두 번째 경기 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 세 번째 충북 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 네 번째 충남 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 다섯 번째, 전북 지역 개인 택시 번호판 시세, 여섯 번째, 전남 지역 개인 택시 번호판 시세, 일곱 번째, 강원 지역 개인 택시 번호판 시세, 여덟 번째, 경북 지역 개인 택시 번호판 시세, 아홉 번째, 경남 지역 개인 택시 번호판 시세, 열 번째, 전국 영업용 화물차 번호판 시세 순서로 진행됩니다. 지역별 필요한 정보는 영상 하단 챕터 구간을 활용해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방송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전국 9대 도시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 1억 1,400만원, 부산 1억 300만원, 대구 6,700만원, 인천 1억 2,300만원, 광주 1억 4,500만원, 대전 1억 2,700만원, 울산 1억 500만원, 세종 2억 2,000만원, 제주 2억 1,000만원입니다. 다음은 경기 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원 1억 6,500만 원, 성남 1억 5,500만 원, 의정부 1억 8,000만 원, 안양 1억 4,000만 원, 부천 1억 2,000만 원, 광명 9,500만 원, 평택 2억 500만 원, 동두천 1억 6,000만 원, 안산 1억 9,500만 원, 고양 1억 6,000만 원, 과천 1억 4,000만 원, 구리 1억 5,000만 원. 남양주 1억 5천만원, 오산 2억 1천만원, 시흥 1억 6천 3백만원, 군포 1억 4천만원, 의왕 1억 4천만원, 하남 1억 7천만원, 용인 1억 7천 3백만원, 파주 2억원, 2천 2억 3천만원, 안성 1억 7천 5백만원, 김포 1억 8천만원, 화성 2억 3천만원, 광주 1억 9천만원, 양주 2억 2천만원, 포천 2억 2천만원, 여주 1억 8천만 원, 양평 1억 8천만 원, 가평 1억 8천만 원, 연천 1억 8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충북 지역 개인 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청주 1억 7,500만 원, 충주 1억 5천만 원, 제천 1억 4천만 원, 보은 9,200만 원, 옥천 1억 1천만 원, 영동 1억 원, 진천 2억 원, 괴산 1억 2천만 원, 음성 1억 8천만 원. 단양 9,500만원, 증평 1억 3,000만원입니다. 다음은 충남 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천안 2억 3,000만원, 공주 1억 5,500만원, 보령 1억 7,000만원, 아산 2억 1,000만원, 서산 2억 1,000만원, 논산 1억원, 계룡 1억 5,000만원, 당진 2억 2,000만원, 세종 2억 2,000만원, 금산 1억 2,000만원, 부여 1억 2,300만원, 서천 9,200만 원, 예산 1억 6,000만 원, 홍성 1억 9,000만 원, 청양 9,000만 원, 태안 1억 8,000만 원입니다. 다음은 전북 지역 개인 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주 1억 5,800만 원, 군산 1억 3,000만 원, 익산 1억 2,000만 원, 정읍 1억 원, 남원 1억 2,000만 원, 김제 7,800만 원, 완주 9,000만 원, 진안 1억 1,000만 원, 무주 1억 원. 장수 1억 3천만 원, 임실 8,500만 원, 순창 8천만 원, 고창 9천만 원, 부안 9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전남 지역 개인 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목포 1억 6천만 원, 여수 1억 9,500만 원, 순천 1억 6,200만 원, 나주 1억 4,500만 원, 광양 1억 8천만 원, 담양 5천만 원, 곡성 8,200만 원, 구례 1억 200만 원. 고흥 8천만원, 보성 9천만원, 화순 1억 6천만원, 장흥 9천만원, 강진 1억원, 해남 1억 3천만원, 영암 1억 5천만원, 무안 1억 5천만원, 함평 9천만원, 영광 1억원, 장성 7천 5백만원, 완도 원, 1억 천만원, 진도 1억원, 신안 7천만원입니다. 다음은 강원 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춘천 2억원, 원주 1억 5천만원, 강릉 1억 9천만원, 동해 1억 4천만원, 태백 1억 2천만원, 속초 2억원, 삼척 1억 4천만원, 홍천 1억 5천만원, 횡성 1억 3천만원, 영월 1억 3천5백만원, 평창 1억 3천5백만원, 정선 2억 천만원, 철원 1억 9천만원, 화천 1억 3천만원, 양구 1억 3천만원, 인제 1억 6천만원, 고성 1억 9천만 원, 양양 1억 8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경북 지역 개인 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포항 1억 1천만 원, 경주 1억 5천5백만 원, 김천 1억 4천만 원, 안동 1억 2천5백만 원, 구미 1억 4천만 원, 영주 1억 2천만 원, 영천 9천3백만 원, 상주 1억 원, 문경 1억 1700만 원, 경산 1억 5천만 원. 군위 5천만원, 의성 7,500만원, 청송 7천만원, 영양 8천만원, 영덕 7,500만원, 청도 5천만원, 고령 1억원, 성주 1억 5천만원, 칠곡 1억 4천만원, 예천 7,500만원, 봉화 7천만원, 울진 7천만원, 울릉 1억 8천만원입니다. 다음은 경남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창원 1억 1천만원, 진주 1억 4천 2백만원, 통영 1억 4천만원, 사천 1억 9백만원, 김해 1억 4천만원, 밀양 8천 100만원, 거제 1억 9천만원, 양산 1억 6천만원, 의령 1억 7천만원, 함안 8천만원, 창녕 5천 3백만원, 고성 9천만원, 남해 7천만원, 하동 8천만원, 산청 7천만원, 함양 5천만원, 거창 1억원. 합천 1억 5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전국 영업용 화물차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개인 소형 2,930만 원, 개인 소형 전기차 2,800만 원, 개인 중형 2,600만 원, 개인 대형 3,400만 원, 추레라 5,500만 원, 덤프 5톤 3,600만 원입니다. 이상 호호아재 TV에서 전국 개인 택시 번호판 시세와. 영업용 화물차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운송업계의 흐름은 언제나 멈추지 않고 흘러갑니다. 호호화재 TV는 그 변화의 길목에서 늘 여러분께 유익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제2의 직업을 고민하시거나 인생의 후반부를 준비하시는 분들께 현실적인 도움이 될수 있는 길잡이가 되고자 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